그래서 나는 에너지가 여기 있지, 그지? 심지어 미륵.
미르,
이게 뭐야? 가짜지. 미륵. 메시아.
메시아,
예수.
예수,
석가.
석가, 똑같아.
똑같아, 안 같아? 근데 허경영.
허경영,
이건 뭐냐, 무슨 에너지냐 하면 잘 봐. 음. 절대 에너지라고 그래.
절대,
절대 에너지. 이런, 이런 건 뭐야? 상대 에너지. 음. 힘이 세면은 떨어져. 전기 끄면 꺼져버려. 음. 맞아, 맞아. 이건 상대 에너지.
음, 맞아.
맞아, 맞아. 어. 근데 절대 에너지는 인간이 타치할 수가 없는 에너지.
음, 허경영,
그래서 허경영. 이거는 안 떨어져. 자, 예수와 허경영, 예수와 허경영이 차이가 있지, 완전히.
예수, 예수, 허경영, 차이,
어, 그러면 내 거는 백억 명이 떼도 안 떨어져.
맞아.
백억 명이 떼도. 근데 예수는 혼자 떼도 떨어져. 예수.
예수,
새끼손가락으로도. 그 이걸 성자라고 그래, 여러분.
음,
그렇겠지? 그러나 그 종교를 믿는 사람은 성자라고 해야지. 그게 교육적으로 많은 사람에게 위로를 주고 봉사를 많이 하고. 그러니까 종교가 해야 할 바는 다 했단 말이야. 그래, 안 그래? 그 종교를 나쁘다 하면 되나? 종교 자유가 있으니까. 그러나 나는 그 종교 위에 나타난 자야.
맞아.
그들을 보낸 자야. 그거 직접 와 있는 거야.